전립선비대증 수술, 정말 아무데서나 받으면 될까요? 전립선비대증은 중년 이후 남성에게 흔한 질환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소변이 느려지고 자주 마렵고 밤에도 깨게 되죠. 이때 많이 시행되는 수술이 바로 홀렙 수술입니다. 레이저로 비대해진 조직을 깔끔하게 제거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이 수술, 의료진의 경험이 정말 중요합니다. 국제학술지에 따르면 같은 의료진이라도 경험이 쌓일수록 수술 시간이 육십칠 분에서 사십삼 분으로 줄었습니다. 수술 시간이 줄면 출혈과 합병증 위험도 함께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놓치기 쉬운 한 가지, 수술 후 관리입니다. 통증이나 출혈은 밤에도 갑자기 생길 수 있죠. 이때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입원 병동과 야간 의료진 시스템이 환자 안전을 좌우합니다. 류경호 원장은 수술 전, 중, 후가 모두 연결돼야 안전한 회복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지금 고민하고 있다면 수술 방법뿐 아니라 회복까지 함께 살펴보세요.